이렇게 그림이 있었잖아요. 그런데 이제 제가 처음에, 처음에 그림을 그릴 때 어떻게 그렸냐면, 이렇게 그리면서 이렇게 되면 전원을 올렸을 때 무조건 엠씨 쓰리가 붙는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. 그런데 실제로 산업 현장에서 이렇게 결선이 돼 있는데도 안 붙는 경우가 있어요. 그리고 그 전에 쓸 때는 괜찮았는데 타이머가 고장이 나서 타이머를 빼가지고 다른 타이머를 소켓에 꼈어요. 꼈는데 그 다음부터 전기를 올리면 엠씨 쓰리가 무조건 붙어버려. 그런 일이 생겼, 왜 생겼냐? 이 타이머가 이렇게 마그네트 세 개로 모터를 기동하는 방법을 스타델타 기동법이라고 그래요. 스타델타 기동법, Y델타 기동법이라고 말하는데, 이 타이머가 Y델타 기동 전용 타이머가 있어요. Y델타 기동 전용 타이머는 이 티 원이 비접점임에도 불구하고 평상시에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. 전원이 들어가기 전까지는 비접점이 붙질 않아요. 그래서 타이머를 스타델타, Y델타 전용 타이머로 만약에 해 놓으셨다면 나중에 타이머를 교체를 하실 때 그거를 좀 보셔야 돼요. 어떤 타이머를 했는지. 어, 에이티 팔 엔 같은 타이머가 있어요. 에이티 팔 엔이라는 타이머가 있는데 많이 사용을 해요. 스타델타 타이머로 많이 사용하는데 그 모델도 스타델타 전용 모델은 비접점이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. 만약에 처음 이 기계를 납품하신 분들이나 이 함을 제작하신 분들이 스타델타 전용 타이머를 쓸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놨다. 그러면은 이렇게 알 원을 여기다 쓰시든가 아니면 아까처럼 이렇게 해서 부분적으로 회로를 조금 개조를 하셔야 됩니다.